안녕하세요. 알레오티비입니다. 오랜만에 알레오로 인사를 드리고, 현재 알레오 코인이 어떻게 진행되어 가고 있고 testnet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리워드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상세하게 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방송에서 굉장히 그 잘못된 정보들이 굉장히 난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알레오 트위터에 들어왔고요. 여기 보시면 알레오의 보안 우선 접근 방식은 우리의 최우선 순위가 사용자를 안전하게 유지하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알레오 bug bounty 프로그램에서 이제 완전히 공개되었음을 발표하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라고 하고 날짜가 나왔어요. 이 bug bounty가 뭐냐면요. 내려가시면 지금 이게 진짜 중요한 내용인데 인센티브 배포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알레오 재단에서 어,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게 두 가지 알레오 코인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bug bounty고, bug bounty고요. 이게 이제 버그 잡는 거예요. 알레오 블록체인에서 어떤 버그가 생성이 되고 안 좋은 건지, 그런 버그를, 바이러스를 어, 발견한 사람한테 어, 이걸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팔월 이십일일 어, 이전에 testnet의 앱을 배포하여 오백만 알레오 크레딧을 두고 경쟁을 하세요. 그 조, 이제 조만간 팔월 이십일일이죠. 팔월 이십일일에 이 bug bounty 인센티브 배포하는 게 끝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나는 이제 거의 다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페이, testnet 지금 phase 쓰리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deploy입니다. Deploy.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는 거예요. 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통해서 또 추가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인센티브를 진행을 하고 있고, 여기는 이제 deploy incentive 이렇게 적어져 있죠. 그래서 현재는 이 두 가지, 현재 버그 잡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어플리케이션 개발하는 거, 이 두 개에만 현재 알레오 크레딧을 어, 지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블록을 보게 되시면 여기 블록에 보, 보시면 이제 테스트 블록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거는 말 그대로 테스트입니다. 테스트만 하는 거고요. 이게 이제 phase 쓰리, 쓰리 phase에 지금 현재 들어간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끝나면, 이 testnet 블록이 끝나게 되면 이제 뭐가 되냐면 이제 mainnet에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이 알레오 재단에서 이번에 정책이 좀 다르게 나온 게 뭐냐면, 원래 testnet phase 쓰리에도 그 한 이천만 개, 이천오백만 개의 이 차에서 천오백만 개, 그 다음에 삼 차에서 이천오백만 개 알레오를 지금 지급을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이게 조금 변경이 됐어요. 여기에서 이제 오백만 알레오 크레딧이 bug bounty로 이동이 됐고 나머지에 대한 공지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testnet phase 쓰리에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끝나면 바로 mainnet이 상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상장 기간은 아마도 어, 넉넉하게 십일월에서 십이월 정도는 돼야, 사 분기에 돼야, 사 분기에 테스트가 그 뭐야, mainnet 그 공지가 떴어요. 정확하게 mainnet이 사 분기에 정확하게 상장이 됩니다라고 떴기 때문에 아마도 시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되지 않나, 사 분기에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테스트 블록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테스트 블록에서 뭐 알레오가 채굴이 된다 뭐 이렇게 진행을 하, 뭐 얘기가 되고 있는데, 보시면 아무것도 지금 채굴이 되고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그냥 단지 이거는 채굴일 뿐이다. 지금 테스트가 돌아갈 뿐이다. 지금 보시면 현재 씨에스가 전 세계 씨에스가 지금 팔백만 씨에스예요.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팔백이십만 씨에스. 이게는 뭐냐면 그냥 말 그대로 테스트를 돌리고 있는 겁니다. 테스트넷 쓰리에서 테스트를 돌리는 거고, 여기에서 결제되는, 지급되는 리워드는 현재는 제로입니다. 음, 제로이고, 그 다음에 이 validator라고 해가지고 알리, 그 알레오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채굴 방법이 있어요. 이제 보여드릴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첫 번째는 피오에스, 이게 validator입니다. 어, 이게 validator고, 여기 보시면 이게 검증자라고 돼 있죠. Validator. 이 지금 현재 이게 진행 중에 있어요. 초창기 때 일 위부터 오십 위까지 그 뭐야 알레오를 채굴했었던, 그 물렸었던 채굴기를 돌렸던 일 위부터 오십 위까지 진행되는데, validator가 현재 검증자로 그 알레오가 리, 리워드가 지급이 되는 게 아니고 테스트만 현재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알레오가 지급이 안 되고 있다. 그리고 여기 prover, 이게 증명자예요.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거잖아요. 증명자. 여기가 이제 채굴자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구 대 일 정도 됩니다. 비율이. 그럼, 그럼 이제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양이 채굴이 되고, 물론 여기도 일 비율이기 때문에 그렇게 적게 채굴되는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피오에스더블유 이게 진행이 돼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아직 정확한 리워드, 여기도 정확한 리워드가 공지가 되지 않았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mainnet이 상장이 되고 이 부분이 정확히 풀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 이거는 멈춰 있고요. 지금 이 피오에스, 이 validator가 돌아가고 있다. 다만 이 validator에 대한 리워드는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그 알레오 익스플로러 들어 사이트에 들어와 보게 되면요, 현재 validator에 대한 리워드가 하나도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뭐 채굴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리워드에 보게 되면 일 등 업체 한번 볼게요. 여기가 초창기 때 이백만 씨에스를 현재 가지고 있어요. 지금 저희 회사가, 지금 저희 알레오웍스, 저희 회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씨에스가 이백만 씨에스가 넘습니다. 저희는 저희는 거의 지금 삼백만 씨에스 지금 현재 유치를 해놨고 그 이상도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초창기 때 여기는 이백만 씨에스 해가지고 진행하고 있는데, 이거는 리워드의 validator가 지금 현재 안 찍히고 있고, 이 리워드는 그냥 테스트 리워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인센티브, 인센티브 리워드가 정확히 언제 된지 mainnet reward가 정확히 나와 있지 않죠. 영이라고 찍혀 있죠. 아직은 테스트 중에 있고 이 부분이 산정이 아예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여기 보시면 증명자, 그 다음에 검증자, 증명자, 검증자 둘 다 리워드가 지급이 되지 않고 있다. 이게 지금 현재 테스트넷 쓰리의 현황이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testnet이 끝나고 나서 증명자 굉장히 많은 리워드가 보상이 될 거고, validator도 이제 이때 매, 이거는 이제 testnet 참여한 사람 말고요. testnet 이후에 mainnet에 참여를 해서 얼마나 내가 많은 알레오 코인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여기에 편입이 됩니다. 저희도 여기에 편입이 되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씨에스 파워를 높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몇 개가 채굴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아예 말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데, 이게 이제 이 차 phase 투 때 나온 그 testnet hash 기준의 testnet이었어요. 그때 보시면 천 씨에스 기준으로요, 한 달에 열 개 나왔습니다. 한 달에 열 개. 천 씨에스 기준. 우리는 무조건 이제 채굴을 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이 씨에스가 중요한 거예요. 채굴기 한 대당 씨에스가 뭐 칠십 씨에스일 수도 있고 백 씨에스일 수도 있고 뭐 오백 씨에스일 수도 있고 이백 씨에스일 수도 있어요. 이거 몰라요. 요것만 알면 됩니다. 이것만 알면 내가 한 달에 얼마가 채굴 되는지 어느 정도는 짐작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뭐 한 대당 뭐 몇 대가 나온다, 두 대당 몇 대가 나온다 이렇게 지금 마케팅을 하고 홍보를 하고 이렇게 있는데, 이건 진짜 아예 말이 안 되는 구조입니다. 왜냐면 아직 리워드가 측정이 안 됐어요. 지금 아까 얘가 뭐라고 했냐면, 제가 지금 현재 bug bounty, 버그 잡는 거, 이게 리워드가 하나 측정이 돼 있고, 두 번째는 어플리케이션 개발하는 거, 이거는 그 GitHub에 들어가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뭐, 얼, 뭐 채굴기 한 대에 뭐 몇 개가 나온다, 몇 개가 나온다, 그런 것들은 아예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이미 지금 testnet 쓰리가 시작이 되고 있고 진행이 되고 있고, bug bounty 같은 경우는 팔월 이십일일 날 끝나고 어플리케이션은 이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죠. 이건 계속 진행이 되는 거다 보니까. 그런데 지금 현재 리워드가 정확하게 측정이 되어 있지 않는데 한 달에 몇 개 나온다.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어불성설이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이 알레오 코인을 가지기 위해서 결론 요거 어, 이 씨에스가 몇 개를 내가 가질 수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씨에스 내가 몇 개를 가지고 있느냐, 천 씨에스, 만 씨에스, 십만 씨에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씨에스, 피피에스, 씨에스 똑같은 말입니다. 근데 지금은 씨에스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게 몇 개인지만 알면 내가 짐작적으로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는 내가 채굴이 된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알 수가 있는 부분이다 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앞으로 이제 알레오에 대한 정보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알레오에 대해서 어, 많은 게 나오고 있고, 오늘 나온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제예요. 이게 어제 디스코드에서 나왔는데 이 사람이 뭐라고 질문을 했냐면 어, 블록체인에서 배포를 해서 다수의 마이크로 밀리 크레딧은 수수료가 어디로 가느냐, 수수료가 어디로 가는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객이 다른 사람에게 유료 프로그램을 실행하도록 선택을 합니다. 다시 유료 프로, 이건 어디로 갑니까? 그리고 노드에 대한 이런 것들을 계속 질문을 합니다. 알레오 크레딧이 어떻게 제공이 되는지 계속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어제 디스코드에서 이 개발자가, 이 사람이 이제 헤드라고 보시면 돼요. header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알렉스 버드라고 하는 사람이 header인데 뭐라고 일하냐면, 증명자는 증명을 생성하는 비용을, 그 다음에 검증자는 transaction을 확인하는 비용을 받습니다. 이 비용이라고 하는 게 바로 우리가 얘기를 하는 알레오 코인입니다. 근데 더 많은 이해를 위해 당사 채널에 자료를 숙지할 것을 권장합니다. 이건 유튜브에, 저는 이거 유튜브 다 봤거든요. 똑같은 내용이에요. 방금 제가 설명한 내용. 증명자, 검증자. 그 다음에 컨센서스 알고리즘은 나와가 bullshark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합니다. 팀은 현재 그 개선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계산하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버그 이런 부분들이 이 두 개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현재 팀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론은 뭐냐? 현재 증명자, 그 다음에 이 검증자 이 두 개로 알레오 코인을 받을 수 있는데, 현재 테스트넷 쓰리에서는 이 알레오 코인의 어, 할당량이 증명자, 검증자 둘 다 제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앞으로 어떻게 개선이 되고 mainnet이 상장이 됐었을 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보가 나오는 대로 제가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제가 준비를 할 거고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아직, 아직 디스코드에 나온 것처럼, 메인 디스코드에 나온 것처럼 검증자, 그 다음에 증명자 테스트넷 쓰리가 진행되고 있지만 현재 여기에 대한 리워드는 정확하게 제로이다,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뭐 많은 업체에서 채굴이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안 되고 있어요. 방금 보여드렸잖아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리워드가 안 잡히고 있어요. 이건 테스트 리워드입니다. Proving.
주소 하나 넣어, 넣어보면 이거는 테스트 reward예요. Reward 안 잡혀요. 여기 영으로 뜨잖아요. 여기 보시면 mainnet reward라고 해서 영으로 뜨잖아요. 이게 지금 아직 안 잡히고 있는 거다. 아직 reward가 지급이 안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validator 지금 검증자 일 위부터 오십 위까지 진행하고 있는데 reward 지급 안 되고 있잖아요. Validator 증명자거든요. 이게 지급 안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차후에 어떻게 진행될지 알레오 재단에서 나오는 대로 어, 제 얘기를 해드릴 거고, mainnet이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testnet bug bounty도 방금 이제 얘기 드렸듯이 팔월 이십일일 날 bug bounty가 끝나고 이때 오백만 알레오 크레딧이 배포가 될 겁니다. 오백만 개 알레오 코인이 크레딧이 지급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 어플리케이션 개발하는 이 deploy, 이것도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주죠. 이런 부분들도 현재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앞으로 이런 소식들이 나오면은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뭐다? 아직까지 알레오에 대한 reward는 testnet 어, 쓰리에는 아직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